이명박 정부는 모든 것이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경제를 살리겠다고 칠사칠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그런데 거꾸로 사사칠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백만 실업자가 생기고 사백조의 국가부채가 생기고 칠백조의 가계부채가 생겼습니다. 경제가 망쳐지고 서민경제가 망쳐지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사대강 사업을 통해서 이십조, 삼십조의 어마어마한 돈을 이 토목공사에 쓸어 넣고 있습니다. 우리 아동들의 복지를 위해서 무상급식 내세우고 있는데 돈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대강 사업 중단하면은 우리 서민들의 일자리 만들고 우리 아이들의 무상급식 할 수 있습니다. 녹색 경제 만들겠다고 말합니다. 녹색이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며칠 전 기후변화 협약을 조사하기 위해서 온 하버드 대학 교수를 만났습니다. 한국이 또 민주당이 어떻게 기후변화에 대책을 세우고 있는가 질문했습니다. 사대강 사업으로 말만 녹색하지만은 환경을 망치는 재앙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이 이명박 정부다. 가짜 녹색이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분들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많은 사대강 사업의 문제점을 듣고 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후 문제 정말 중요합니다. 변화하는 환경 재앙에 우리 모두가 전 세계적으로 대비해야 됩니다. 그런데 거꾸로 사대강 사업에 환경을 망치고 녹색 성장 경제를 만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거꾸로 가게 돈을 쓰고 있는 것이 이명박 정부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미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사대강 삽질을 중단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의사를 표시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명박 정부 듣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종교인들, 신부님들 나서셔서 하늘의 뜻을 거슬리는 우리 아이들의, 우리 자손들의 미래를 망치는, 그리고 세계 환경재앙에 맞서야 된다는 이 세계적인 과제를 무시하는 이명박 정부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이제 유월 이일 지방선거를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표로서 반드시 심판해 주셔서 이 사대강 사업의 재앙을 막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